어느 노인의 유언장. 아내를 먼저 떠나보내고 혼자 살아가는 노인이 있었다. 젊었을 때에는 힘써 일했지만 이제는 자기 몸조차 가누기가 힘든 노인이 되었다. 하지만 장성한 두 아들은 아버지를 돌보지 않았다. 어느 날 노인은 목수를 찾아가 나무 궤짝 하나를 주문했다. 그리고 그것을 집에 가져와 그 안에 유리 조각을 가득 채우고 튼튼한 자물쇠로 잠갔다. 어느 날 두 아들은 아버지의 침상 밑에서 못 보던 궤짝 하나를 발견했다. 아들들이 그것이 무엇이냐고 물으면 노인은 신경 쓰지 말라고 말할 뿐이었다. 아들들은 아버지가 없는 틈을 타서 그것을 열어보려 했지만 자물쇠로 단단히 잠겨 있어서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 수 없었다. 궤짝 안에서는 금속들이 부딪히는 소리만 날 뿐이었다. 아들들은 속으로 생각했다. 그래, 이건 아버지가 평생 모아놓은 금은보화일 거야. 아들들은 그때부터 누가 먼저라 할 것도 없이 서로 아버지를 모시기 시작했다. 얼마 뒤 노인은 돌아가셨고 아들들은 장례를 치른 후 궤짝을 열어보았다. 그런데 궤짝 안에는 깨진 유리 조각들만 가득 들어있는 것이 아닌가. 큰아들은 화를 내며 이런, 당했군! 그리고 궤짝을 멍하니 바라보는 동생을 향해 왜? 궤짝이 탐나서 그래? 그럼 네가 가져! 라고 말했다. 둘째 아들은 충격을 받은 듯 한참 동안 그 자리에 서 있었다. 적막한 시간이 흐른 후 둘째 아들의 눈에는 눈물이 흘러내렸다. 둘째 아들은 그 궤짝을 집으로 옮겨왔다. 나뭇가지가 조용하려 해도 바람이 쉬지 않고 자식이 효도하려 해도 어버이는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옛 글을 생각하며 아버지가 남긴 유품 하나만이라도 간직하는 것이 그나마 마지막 효도라고 생각한 것이다. 아내는 구질구질한 물건을 왜 집에 가져왔느냐며 짜증을 냈다. 그는 유리 조각은 버리고 궤짝만 갖고 있기로 아내와 이야기했다.
유리 조각들을 비우고 나니 궤짝의 밑바닥에는 편지 한 장이 놓여 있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편지를 읽어내려가다 잠시 후 엉엉 소리내어 울기 시작했다. 나이 마흔을 넘긴 사내의 통곡 소리에 그의 아내와 아들, 딸이 달려왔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첫째 아들을 가졌을 때 나는 기뻐서 울었지. 둘째 아들이 태어나던 날 나는 좋아서 웃었어. 그때부터 삼십여 년 동안 수천 번, 아니 수만 번 자식들은 나를 울게 했고 또 웃게 했지. 이제 나는 늙었다. 그리고 자식들도 달라졌지. 나를 기뻐서 울게 하지도 않고 좋아서 웃게 하지도 않는다. 지금 내게 남은 것은 자식들에 대한 기억뿐이다. 처음엔 진주 같았던 기억이 중간엔 내 등뼈를 휘게 한 기억으로, 지금은 삭은 파리와 깨진 유리처럼 조각난 기억들만 남아있구나. 너희들은 나같지 않기를. 너희들의 늙음악이 나같지 않기를. 아내와 그의 아들, 딸은 둘째 아들의 품으로 뛰어들었다. 네 사람은 서로 부둥켜 안고 한참을 그렇게 울었다. 그런 일이 있은 다음부터 둘째 아들의 집에서는 즐거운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고 들려왔다.